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변에 보면 큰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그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가 하면 단번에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대단히 어렵고 힘든 가운데 그 일들을 이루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어렵고 힘든 중에도 그 꿈들을 이루어냈던 이유는 그들의 마음에 사라지지 않는 비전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자동차를 개발했던 사람은 헨리 포드입니다. 처음에 자동차를 세상에 공개했을 때 사람들은 막 손가락질하고 비웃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나온 이 자동차는 후진 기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만 가지 뒤로 못 가니까 이런 걸 자동차라고 내놨느냐라고 사람들에게 비난과 조롱을 받습니다. 그러나 헨리 포드는 조금도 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계속해서 연구하고 개발하고 마침내 저와 여러분이 타고 다니는 이 아름다운 자동차, 너무나 편리한 자동차가 세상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만약 그가 후진기어 때문에 욕먹었다고 자동차 개발을 중단했다면 그는 비전의 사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비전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꿈을 꾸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꿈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선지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나비라고 그러는데, 나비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사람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나비라는 말 자체가 끓어오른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에 꿈을 주셔서 비전을 주셔서 마음이 막 끓어오르는데 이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선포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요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엘이 살던 시대는 예수님이 오시기 약 700년 전이었는데 그때 이스라엘은 영육간에 어려웠습니다. 영적으로 어렵다는 것은 사람들이 타락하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육신적으로 어려웠다는 것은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나라를 짓밟는 그런 위기 가운데 있었던 시대였다, 그 말입니다. 백성들의 마음은 다 무너져 내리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여겨질 그때에 하나님께서 요엘을 통해서 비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때문에 낙심하지 마라. 나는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나의 영을 기름 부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의 꿈이 내 속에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당신의 거룩한 처소가 이 땅에 세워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의미는 내가 죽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고 있다는 의미는 가장 중요한 의미고, 두 번째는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당신의 꿈을 내 속에 두셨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가 이제 2023년도의 하반기 9월 달부터 시작해서 12월 달까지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 마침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들이 맺혀지는 그런 일들이 교회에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는 메시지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메시지를 들어봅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읽지는 않았지만 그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과 동행하겠다는 의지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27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있겠다는 의미는 뭔가 하면 네가 가는 모든 걸음에 내가 동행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단히 영육간의 어려운 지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나라는 망해가고 영적으로는 타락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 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희들 가운데 함께 있고 너희들과 동행해 주겠다라고 약속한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 마음에 소원이 일어나는데 어떤 소원이 일어나는가 하면, 아, 이 좋으신 하나님하고 내가 동행해야 되겠다, 이런 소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 가만히 있습니까? 이런 아름다운 선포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렇죠. 아멘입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항상 한 박자 늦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걱정할 게 없어요. 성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과 6절에 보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다 같이 읽어봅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모세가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뭐 줄 건데요? 너희들에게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내가 줄 거야. 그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요엘이 말하고 있는 게 뭔가 하면 지금 그 꿈과 비전이 무너진 백성들에게 옛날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약속했던 거 있지 않냐? 너희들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거라고 했지 않냐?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전이 뭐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가진 교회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 따로 나 따로, 하나님 따로 교회 따로가 아니고 하나님이 가는 방향으로 우리가 같이 걸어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CCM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고, 아버지의 눈이 있는 곳에 내 눈이 있고, 아버지의 발이 있는 곳에 내 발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 고사성어 아시죠? 여기 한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근묵자흑 근주자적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중학교 때 한문을 참 좋아했는데 그때 선생님이 했던 이 말이 잊혀지지 않아요. 근묵자흑 근주자적. 이게 뭐예요? 먹을 가까이 하면 시커매지고 붉은 것을 가까이 하면 붉어진다. 그러니까 네가 만나는 사람이 누군가 따라서 네 인생이 달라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이야기했어요. 네가 나쁜 친구 사귀면 넌 나쁜 인간이 된다. 그러니까 네가 좋은 친구 사귀면 좋은 사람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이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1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해라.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똑똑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여호수아에게도 요엘에게도 또한 바울에게도 똑같이 말하고 있는 내용 한 가지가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이 뭡니까? 그의 백성과 그의 교회와 그의 나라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반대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이 우리 속에 임하는데 우리는 지금 이 복을 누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뭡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거예요. 누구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와 함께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그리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는 나의 꿈을 꾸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꾸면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영국에 구두 수선공이 있었어요. 공부도 못하고 배울지도 못하고 나 집안 더럽게 가난하고 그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구두를 수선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말입니다. 그때부터 그 마음에 불같은 비전이 막 일어나는데, 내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어디에? 인도에다가. 그 영국이 그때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였으니까 1700년대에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막 꿈을 가집니다. 그리고 막 뜨거운 꿈을 가지고 선교사가 되어서 인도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인도의 수많은 백성들을 구원시키고 인도말로 성경을 번역해서 엄청나게 많은 역사를 40년 동안 하고 죽었어요. 그 사람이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 그래요. 그분의 이름은 윌리엄 캐리예요. 구두 수선공이었던 그의 마음에 하나님 들어가시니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일어나고 그런 모든 것을 버리고 인도 땅에 가서 인도 땅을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았단 말이죠. 그가 남긴 위대한 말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그 기대한 그 하나님의 일을 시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뭔가를 하면 뭔가라도 남습니다. 교회는, 성도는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이 마음속에 들어와서 뭔가 하고 싶은 마음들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희생을 하든지 헌신을 하든지 봉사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나는 여러분들 같이 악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주님 오시는 이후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목사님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들어오니 그 꿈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뭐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싶은 거예요. 찬송을 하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도 하반기에 제 마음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꿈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뭔가 하면 열심히 전도해서 빈자리를 채우는 겁니다. 좀 크게 보시죠. 제가 아까도 말했죠. 여러분은 한 박자 늦다고. 여러분, 하반기의 꿈은 이 빈자리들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선교 훈련을 받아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선교의 꿈을 가지고, 우리 진교교회가 이제는 홍 목사님이 오셔서 첫 번째 파송되지만 이제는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가 선교사로 파송되는 그 영광을 우리가 보는 기쁨이 여러분의 세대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꿈이란 말이죠. 그래서 마음에 막 그런 꿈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겠다, 그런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꿈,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이라도 주님 오시면 내가 그 주님 앞에 서서 너 뭐하고 왔냐 그럴 때 주님, 당신의 꿈을 꾸다가 왔습니다. 이 정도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 하나님의 꿈을 꾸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한 교회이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언이 나왔죠? 그 예언의 내용이 뭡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거죠. 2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여러분, 이 꿈이, 이 비전이 이루어졌죠. 언제요? 사도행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이 모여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죠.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 3,000명, 5,000명이 회개할 때 설교 내용이 이겁니다. 요엘서. 우리는 700년 전에 요엘이라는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을 통하여 놀라운 성령이 기름 부어지게 될 텐데 그 성령을 간구하면 이렇게 될 것이란 그대로 우리가 지금 성령 충만하게 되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그때만 끝난 게 아니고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사모하는 자에게 주의 영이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됩니다. 성령이 운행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깊은 곳을 통달한다라고 고린도전서 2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이 들어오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가르쳐준다, 그 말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축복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장래일과 꿈과 이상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장래일, 꿈, 이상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거를 다른 말로 말하면 비전이에요. 비전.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에게 부어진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하나님의 비전 나타나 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교회라고 했죠. 하나님의 영이 임한 교회는요, 능력 있는 교회입니다. 권능 있는 교회입니다. 이걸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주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으면요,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작은 시험 앞에도 팍팍 자빠집니다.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원망불평합니다. 조금만 힘들어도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버텨낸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주의 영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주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꿈으로 막 뜨거워지면서 주여 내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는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어떤 분이 나이 많은 어르신이 눈 뜨는 게 겁나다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는 게 괴롭대요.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까? 아무런 꿈도 없고 아무런 비전도 없고. 여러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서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은 세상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는 하루에 눈을 뜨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진교 땅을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전 세계의 지도를 펴놓고 그 나이 많은 어르신들도 한 나라 한 나라 짚어가면서 저기도 하나님 나라 여기도 하나님 나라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진교교회 목사를 위하여, 장로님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요, 그냥 하루를 눈 뜨고 나서 괴로워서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는 인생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때문에 마음이 뜨거워서 주님, 나 같은 거 구원해 주셔서 이렇게라도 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어머니를 존경해요. 우리 어머니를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92살인데도 새벽 기도를 못 가죠. 근데 우리 집에 그때 한번 모셔보니까 제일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한 시간 내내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하는 내용이 내 잘 되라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저녁에 잠들기 전에 또 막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를 이야기해서 죄송하지만 우리가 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기름 부어지면 우리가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하십시오. 가슴을 탁 손을 얹고 나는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다. 시작. 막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습니까? 근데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다 이러면 좀 부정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나는 세상에서 가장 가치로운 인간이다. 이렇게 시작. 나는 세상에서 가장 가치로운 존재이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여러분을 샀다니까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여러분을 샀다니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는다니까요. 아버지는, 어머니는, 내 형제 자매는 나를 포기했어도 우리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나를 붙들어주고 나와 함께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제는 주의 영으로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꾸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과거에 매여 사는 인생이 아닌 옛날에 왕년에 내가 뭐 그런 거 다 하나님이 다 기록해 두셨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여러분은 찬란한 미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찬란한 미래. 앞으로 나는 어떻게 될까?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내가 받을 상은 뭘까? 여러분, 그거를 바라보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우리 진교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꿈을 꿔야 돼요. 하나님의 꿈을. 우리 진교교회 다음 세대를 위하여 꿈을 꿔야 돼요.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여기 있는 분들 내가 예언 하나 할게요. 50년 있으면 다 죽습니다. 100세 그거 믿지 마세요. 50년 지나면 여기 다 죽습니다. 그럼 남는 게 뭐냐? 50살 이하만 남습니다. 맞나요? 하여튼 그래 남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 다음 세대들 지금 우리 교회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보십시오. 환경, 애들이 올 수 있는 환경이냐? 놀이터도 없어요. 어디 갈 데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앞서가는 교회들을 보시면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투자를 엄청나게 합니다. 우리를 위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나이 많은 어른들을 위해서 뭔가 투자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실제로는 다음 세대예요. 그래서 놀이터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주기를 고민해요. 그래서 거기에 많이 투자한다고요. 어떻게 되죠? 아이들이 놀러 오잖아요. 누가 따라옵니까? 어떻게 알았습니까? 엄마가 오든지 할머니가 오든지 따라올 거 아닙니까? 교회에. 그럼 그 앉아있는 사람들 우리 전도하잖아요. 그죠? 아, 이 교회 정말 좋네. 네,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laughs> 여러분 내가 악하다고 했죠 분명히. 여러분 우리 교회 좋네. 아, 이 교회 좋네. 그거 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흥하는 교회들 가보십시오. 카페가요, 기가 막힙니다. 카페가. 여기가 교회인지 카페인지 자연스럽게 와서 거기서 만나서 이야기하고 차 마시고 그러면서 교제하고 교회가 그런 공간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파트 최고 삐까번쩍하게 해놓고 살잖아요. 근데 교회 오니까 너무 후진 거예요. 시설도 후지고 습기 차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넣어놓고 아이들 어머니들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여러분 같으면 보내시겠습니까? 내가 안 보내는 자녀를 저 안 믿는 사람이 왜 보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 다음 세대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다시요, 우리의 다음 세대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목사님들에게, 우리 교사들에게 툭 던져놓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는 나중에 죄 짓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우리 이야기하면서 참 가슴 아팠던 이야기 뭔가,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평균 연령이 50이 넘습니다. 좀 놀래주셔야 돼요. 50이 넘어요, 50이. 그러니 50이 넘은 이 엄마들이 그 이제 10살, 9살짜리들하고 대화가 되겠습니까? 얘들 세대를 모르는데. 근데 우리는 지금 젊은 청년들이요, 몇 명 안 남았어요. 그러니 여러분, 얘들이 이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여러분 이 교회가 앞으로 10년 후에 20년 후에 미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우리 어른들이 심각하게 지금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아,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는가? 여러분은 10년, 20년 잘 섬기고 교회에 이렇게 뭐 영광 받으면 되겠죠. 그런데 20년 후에도 우리 진교교회 다음 세대가 있을까? 우리의 책임은 지금 우리 다음 세대가 이 교회를 이어져 갈 수 있도록 그런 환경과 여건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이들이 신나고 부모님들이 신나서 교회에 젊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들이 미래가 아닙니까? 여러분도 한 시대에 30대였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한 시대에 40대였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지금 한국 교회에 30대, 40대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 사라집니까? 아이들을 보낼 수가 없어요. 이 환경에 자기들은 진주나 대도시에 가보면 놀이터 있죠? 아이들 안전하게 지낼 때 많지요? 우리는 한 번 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심각하게 이 진교교회가 뭘 꿈꿔야 되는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꿈을 꿀 수 있는 은혜가 저에게 먼저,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66장 22절 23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우리 주님은 늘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늘 새로워요. 우리는 자꾸 옛날 걸 고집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 우리 진교교회를 생각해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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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는 교회에 올 생각이 없고, 여러분 우리 지금 교회 안 오는 젊은 청년들이요 40명이 넘습니다. 일일이 일일이 숫자를 체크해보니까 우리의 자녀 세대가 40명이 교회를 지금 출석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생각해보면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가슴이 뛰는 그 설교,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눈 뜨는 게 무섭습니까? 그런 세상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 뜨는 게 즐거우셔야 합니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 내가 진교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데 이제 나는 가는 세대지만 저 오는 세대가 진교교회를 부흥시켜서 다음 세대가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전하는 교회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 이야기합니다. 31절 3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입니다. 이게 뭐 복잡한 이야기 같지만 아주 쉽습니다. 뭔가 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너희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찾아내서 구원시켜라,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꿈이 뭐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선포해서 그들이 심판받지 않고 우리와 같이 천국 들어가는 사람으로 만들어내라. 이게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거죠. 이거를 쉬운 말로 전도라고 하고요, 더 쉬운 말로 선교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인데 그거는 전도와 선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전도하고 선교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했던 그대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또 우리가 이 땅에 복음 전해서 많은 영혼이 여기 오게 했는데 이제 우리의 역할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과 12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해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날, 심판의 날이 옵니다. 지금 전쟁하고 있는 나라들은 핵무기를 만지작 만지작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긴급하게 몰리게 되면 핵무기라도 터뜨려야 안 되겠습니까? 러시아가 핵무기를 터뜨리면 미국도 터뜨려야 될 거고요. 온 나라가 그냥 핵무기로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눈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있습니다. 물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음에 뭘로 심판하세요? 불로 심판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는 불심판 앞에 놓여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오늘 뭐 세상이 종말이 와도 뭐 천국 가겠죠. 남겨진 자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이 남겨진 자들을 바라보고 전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누군가가 전도해 줬으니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1885년 4월 5일 날 여러분, 저 인천의 제물포에 배가 한 대 딱 내렸는데 거기 코가 큰 사람 두 사람이 내렸습니다. 하나는요 언더우드고 하나는 아펜젤러입니다. 이 두 사람이 한국 땅에 와서 자신의 젊은 청춘을 불태우고 복음을 전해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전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2023년도 하반기에는요, 하나님의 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내 옆에 빈자리를 나를 통해서 채우는 것입니다. 와, 너무 수준 높은 이야기 했으니까 잘 알아들으십시오. 하나님의 꿈이 뭐냐? 여러분의 빈자리를 누구를 통해서 채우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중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와, 이 자리에 앉기를 잘했다. 네 명 딱 앉아있으니까 빈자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도 딱 앉아있으니까 빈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는 괜찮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2023년도에는요, 빈자리를 채우는 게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우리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2023년도에는 열심을 내어서 우리의 빈자리를 채우고 하나님 나라를 오게 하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 오시면요, 세상 다 망하면요, 구원받아야 될 사람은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가서 전해줘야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전도하고 같이 전도해서 이제 우리 진교교회 빈자리가 없이 가득하고 하나님 나라가 넘쳐나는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가 뭐냐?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교회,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의 성령대로 살아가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전도하는 교회, 그런 게 바로 하나님의 꿈꾸는 교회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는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꿈꾸고, 그래서 교회가 날마다 새로워지고 원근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진주에서, 사천에서, 광양에서, 여수에서, 심지어는 부산에서 이 교회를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